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의 제목이 보좌의 능력이, 이 보좌의 능력이 어디에 먼저 임해야 되는가 라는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먼저 봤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셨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 렘넌트들에게 뭘 말씀을 하셨냐? 전무후무한 시련의 증인이라고 세우신다고 하셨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뭘 하시냐? 우리 렘넌트들을 빛으로 부르셨고 우리 렘넌트들 그 빛을 전달하는 망대, 파수대, 파수망대, 파수대, 그리고 안테나 이렇게 세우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증인이라는 이 부분에 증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먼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 내가 먼저 그것을 체험하고 누려야 전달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보좌의 능력이 어디에 먼저 임해야 될까? 창세기 1장 27절. 창세기 1장 27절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누구 형상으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하셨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한 이 인간의, 우리 인간의 원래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원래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 속에 우리의 생명 속에 하나님의 이 형상대로 그 하나님 형상을 우리 생명 속에 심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갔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다시 다시 나하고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하고 함께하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길이 어디냐? 그 길을 회복하는 길, 오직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오늘 2부 강단에서도 나왔지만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만나는 길, 진리, 생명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먼저 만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라는 사실, 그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디에 이 보좌의 능력이 임해야 되냐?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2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 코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뭐를 불어넣어서 생기, 생기. 그래서 하나님이 짐승도 만드시고 인간도 만들었지만 인간한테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줬다고 해서 하나님의 생기. 그래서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생기를 부어넣었기 때문에 이 7절에 보면 생명이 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 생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속에서 어떤 힘, 하나님이 주신 어떤 힘을 얻을 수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힘이 있기 때문에 생기가 들어가니까, 흙으로만 있던 우리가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게 이제 팔도 움직이고 이 머리도 생각도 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생각하고 말하고 움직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지금은 하나님 이미 생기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지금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은 충만하면 그 성령의 충만한 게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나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명 속에, 이거는 생명이고요. 나의 생명 속에, 그리고 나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그 보좌의 축복이 먼저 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어디 삶 속에서 창세기 2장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그리고 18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풀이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2장 8절 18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덴이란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 우리가 알고 있는 에덴 동산에 뭐예요? 에덴이란 이 돌 안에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 모든 것 생각하고 먹고 마시고 만나고 모든 그런 모든 이 축복들을 우리가 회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회복해야 되냐? 이 축복을 회복하는, 오늘 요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천국이잖아요. 천국. 이 땅에서 천국의 축복을 누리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고 이유이기 때문이에요. 죽어서 천국 가는 건 당연해요. 왜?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우리 아이들이 전도사님 집에 있는 그 오빠야 언니야가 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내 자녀들이 지금 밖에 있지만 언제든지 오는 건 당연해요. 집에 오는 거. 당연히 천국 죽어서 천국 가는 건 당연하고 하나님 함께 사는 건 당연한데 이 땅에서 나는 천국 시민권의 그 축복을 빌립보서 3장 20절의 그 축복을 누리고 있냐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지옥의 삶을 살면 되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렇죠? 이 땅에서 이 축복을, 이 에덴의 축복을 회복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시련의 증인으로 뭐로 부르셨다고요? 빛으로 부르셨다고요. 그렇죠? 이 빛을 전달할 수밖에 없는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누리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어떻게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가문도 살고 교회 그리고 나라와 시대를 살리는 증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축복 속에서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주셨던 말씀 중에 결론 부분으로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뭘 해야 되냐? 모든 것을 우리 어른들도 솔직히 잘 안 되는 거 수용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품고 안고 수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렘넌트들은 다 잘하죠. 자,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 이유, 가장 먼저 오직 예수가 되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한테 오직 예수가 되면 나는 없어지고 그리스도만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직 복음. 이 복음만 누리면 내 중심, 기준, 생각, 그 모든 중심이 복음이기 때문에 이 복음만 생각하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이것보다 복음만 생각하고 복음만 판단하고 하니까 여기에 중심을 두고 있으니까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다. 그리고 오직 언약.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언약이 내게 중심이 되면, 언약이 이렇게 기준이 있으면요. 언약의 기준이 있으면, 말씀의 기준이 있으면요. 어떤 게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요거 잡고 있기 때문에. 물론 흔들리겠죠. 그렇지만 넘어져도 잡고 일어설 수 있고 잡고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번 한 해는 증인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이 빛으로 부르셨다 했잖아요. 전도, 오직 전도, 오직 선교 할 수 있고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뭐? 세계복음화. 최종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세계복음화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세계복음화를 위한 전무후무한 시련의 증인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 빛의 증인이 우리 렘넌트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해, 이번 주 동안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보좌의 능력이 내 생명과 내 영혼과 내 삶 속에 임하는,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언약, 오직 전도, 오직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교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전무후무한 시련의 증인으로서 우리 렘넌트들을 빛으로, 망대로, 파수대로, 안테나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보좌의 능력이 우리 렘넌트들의 생명과 그리고 영혼과 삶 속에 날마다 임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증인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날마다 최고 영광 돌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